국내 최초, 국내 유일 화물차 주차장 서비스 트럭헬퍼. 트럭헬퍼는 유휴 토지를 화물차 주차장으로 조성하여 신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화물차 주차 부족 문제를 해소해가고 있습니다.
저희 트럭헬퍼 서비스는 국내 최초 그리고 유일한 화물차 전용 주차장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도시의 다양한 데드 스페이스를 재생해서 터무니없이 부족한 화물차 주차장으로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총 32개의 화물 주차장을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라는 공간을 기반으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commercial mobility station으로의 확장을 이미 시작하였습니다. 화물 차주님들이 차량 관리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서비스들을 저희 트럭헬퍼 주차장에서 확장하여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성과 사회적 가치를 함께 만들어가는 서비스. 화물차를 위한 에어비앤비 트럭헬퍼.